안녕하세요, 아우디 권대리입니다. 자, Q4 지금 3월달은 아우디 판매량이 꽤 많습니다. 저희만 해도 200대 가까이, 150대 정도 판매를 하게 됐고, 대부분 Q4하고 A6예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도 출고차를 받았는데, 원래 이제 지난달 대비해서 할인을 줄인다 뭐 어쩌고저쩌고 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뭐 4월에 오픈할 재고들까지 싹 다 긁어 모아 가지고 이번 달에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아마 그래서 4월달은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요. 지금처럼 프로모션이 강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자, 보시는 차량은 스포트백, 그리고 스포트백이든 뭐 어떤 등급이든 프리미엄 등급은 이제 전방에 라이트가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고 S라인 바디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차가 조금 더 와이드하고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휠은 21인치가 적용이 되죠. 21인치 휠 같은 경우는 저 차도 SUV 타임의 프리미엄 등급인데 여기도 이제 21인치 휠이 적용이 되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스포트백과 아닌 거는 뭐 의자 차이라고 말씀드렸고, 기본형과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부, 그리고 여기 열선 핸들 여부, 이렇게 차이가 나고, 여기 실내 여기 ambient light가 쫙 들어오거든요. 요 라이트가 기본형 같은 경우는 단색이에요. 화이트로만 이루어져 있고, 여기 프리미엄 등급은 30가지 컬러로 ambient light를 선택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검수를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측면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이제 차량이 전체적으로 울퉁불퉁한지 아닌지 이런 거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도 봤을 때 특이사항 없이 잘 나왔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제 고객님께서는 뭐 직접 가지고 가셔서 이제 용품이나 그러니까 썬팅이나 그런 작업들을 고객님께서 하신다고 하니까 저희는 이제 차를 잘 보관해서 고객님께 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뭐 깨끗하게 잘 왔네요. 한국 땅 밟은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바로 번호판을 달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출고 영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저께죠. 그저께 차 도착해가지고 썬팅이나 이런 부분을 다 그쪽 지방에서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네, 일단 고객님 표현을 빌리자면 생얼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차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컬러는 Pebblestone Gray 컬러입니다. 저희가 이제 현재 아우디에서는 Q4에만 판매를 하고 있는 컬러고, pebblestone은 이제 검색을 해보면 조약돌, 뭐 자갈 뭐 이런 느낌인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네이밍과 실제 컬러에 대한 매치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스포트백 가장 비싼 모델이죠. 스포트백의 프리미엄 등급을 선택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휠도 21인치 다 적용이 되어서 들어와 있고, 이 차량도 지금 저희가 Q4가 아무래도 진짜 대란이란 말이 어울릴 정도로 많이 판매가 되다 보니까 뭐 입항하자마자 스티커 떼고 바로 전시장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네, 지금 Q4 판매량이 굉장히 높은데 높은 할인율 때문에 이렇게 판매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달 목표했었던 차량 판매량은 다 채운 것 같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다음 달 물량은 일단 없을 것 같습니다. 거의 안 들어온다고 하는데 일단 봐야겠죠. 자, Q4는 지금 할인율이 아시다시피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가장 비싼 모델임에도 저 옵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임에도 실구매 가격은 한 5천만 원, 취등록세 다 합쳐서 한 5천 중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할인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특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청주는 보조금이 서울의 거의 2배예요. 그러니까 더더욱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게 됐죠. 원래 컴포트 기본형 모델을 보셨는데 컴포트 대비해서 일단 앞에 매트릭스 LED 들어가고 뒤에 테일라이트도 일자로 쫙 연결되고 이런 옵션이 추가되고 휠도 업그레이드가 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고요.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실내 ambient light도 이렇게 30가지 컬러 다 들어가고, 네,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 할인율이면 실구매 가격은 더 낮아지기 때문에 기본형과 프리미엄에 대해서, 네, 지금은 무조건 프리미엄 보시는 게 제가 봤을 땐 메리트가 있습니다. 2열 공간도 넉넉하고, 여기 스포트백의 2열 공간 궁금하셨죠? 네, 여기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었고, 뭐 고객님 곧 오신다고 하니까 오시면 출고해드리고, 네, 마지막으로 handover 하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심히 가십시오.